안녕하십니까. 블록투나잇의 권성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블록체인 관련 협회와 학계가 모여 블록체인 암호화폐에 대한 정부의 정책을 성토했습니다. 한국블록체인협단체연합회는 25일 서울 여의도 전경련 회관에서 열린 출범식에서 암호화폐의 부정적인 측면은 이해하지만 더 많은 긍정적인 측면까지 도외시하는 것은 잘못된 정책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초대 연합회장인 김형주 한국블록체인 산업진흥협회 이사장은 정부가 블록체인과 필수 불가결하게 연관된 암호화폐에 대해서는 전면 금지 정책을 펼치고 있다며 정부의 일방적이고 강경한 ICO 전면 금지 정책은 무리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김 연합회장은 외국 선진국들은 예외 없이 공개적으로 ICO를 전면 금지하는 것보다는 일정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하며 위법 사항에 대한 경고 수준으로 산업 발전에 치명적인 위해를 가하지 않고 있다고 부연 설명했습니다. 연합회는 이날 암호화폐 ICO 제도권 내 일정한 가이드라인 정리 허용과 ICO 금지 정책 철회, 가상계좌 개설을 허용하는 등 암호화폐 정책 방향 수립을 촉구했습니다. 블록체인 기술의 연구 기반을 조성하고 관련 산업을 진흥하기 위한 블록체인 진흥 및 육성 등에 관한 법률이 발의됐습니다. 국회 과학기술특별위원장 겸 정보통신특별위원회 위원장인 이상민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블록체인 육성 법안을 대표 발의했는데요. 이 의원은 블록체인 업계에서 사업진흥을 위한 기본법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았다며 법안 발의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해당 법안은 블록체인 기술의 연구 기반을 조성하고 블록체인 산업을 진흥해 과학기술의 혁신과 국민 경제의 발전에 이바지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 블록체인 기술의 정의, 연구개발 촉진과 산업진흥 방안, 관계부처 장관의 산업진흥에 관한 기본계획 수립, 전문 인력 양성 및 창업지원 계획, 연구개발 특구 지정 조성 등의 내용이 담겼다고 합니다. 이 의원은 많은 청년이 블록체인 사업에 뛰어들고 있지만 보이지 않는 규제로 조심스러운 분위기가 많았다고 지적했는데요. 이어 이번 법안 발의로 최소한의 가이드라인에 따라 사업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국회에서 필요한 정책과 예산을 뒷받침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블록체인과 보안 이슈를 다룬 컨퍼런스 코드게이트 2019가 지난 27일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IBM의 블록체인 활용 전략과 이더리움의 스마트 contract 취약점 보고 등 다양한 주제가 논의됐는데요. 이날 IBM은 3년 넘게 블록체인을 실제 사업 곳곳에 접목해 활용했다고 밝혔습니다. 장화진 한국 IBM 대표는 트레이드렌즈, 푸드트러스트, 월드와이어 등의 브랜드를 내놓고 블록체인을 활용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IBM이 내놓은 세 가지 브랜드는 무역과 유통, 해외 송금 산업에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활용해 지원하는 방식입니다. 이더리움의 smart contract에 보안 취약점이 존재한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송종혁 삼성 리서치 연구원은 이더리움 smart contract에 자신이 직접 찾은 이더리움 smart contract 취약점을 공개했는데요. 취약한 smart contract 종류는 ERC20 토큰을 활용한 게임 도박 프로젝트입니다. 해당 contract에서 안전하지 않은 난수 생성으로 인한 취약점들이 발견돼 조작의 위험에 처해 있다는 지적입니다. 2001년 파산한 에너지 기업 엔론을 아시나요? 엔론의 회계 비리를 주도한 혐의로 구속됐던 전 CEO 제프리 스킬링이 출소 후 한 달 만에 블록체인 기업 설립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25일 월스트리트 저널은 이번 사안에 정통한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 스킬링이 석유 및 가스 산업 투자에 관련된 디지털 플랫폼 회사 설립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스킬링이 이번 프로젝트와 관련해 엔론의 전직 간부들을 비롯해 암호화폐와 블록체인, 소프트웨어 개발 분야의 전문가들을 두루 만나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신문은 이어 엔론 에너지 서비스의 전 CEO 로우 엘 파이도 스킬링을 도와 이번 프로젝트에 참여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스킬링은 미국 역사상 가장 큰 회계 부정 사건으로 기록된 이른바 엔론 사태를 주도한 혐의로 구속돼 12년간 복역 후 지난달 21일 출소한 상태입니다. 블록체인 전문 핀테크 업체 코인플러그가 SK텔레콤과 함께 블록체인 기반 아이디 인증 서비스 개발에 나선다고 27일 밝혔습니다. 코인플러그는 이번 협력을 통해 아이디, 인증 네트워크 기반으로 교육, 금융, 통신 분야 서비스를 개발할 방침인데요. 올해 시범 서비스와 상용화 준비 단계를 거쳐 2020년 모바일 신분증 서비스 등 생태계를 확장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컨소시엄은 표준화와 확장성을 고려한 탈중앙화 ID 인프라와 비대면 실명 인증 시스템 구축을 시작으로 모바일 신분증 서비스와 스타트업 투자 플랫폼, 대학과 협회 및 단체의 제증명 발행 및 관리 서비스를 개발하는 등 대국민 체감형 서비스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코인플러그는 SK텔레콤의 DID 인증, 모바일 신분증 서비스와 자체 블록체인 플랫폼인 메타디움을 연동한 제증명 서비스로 교육 분야를 주도적으로 개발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블록투나잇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